예, 오늘 승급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애터미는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역사를 새로 쓰겠다고 선언을 하고 시작한 그런 회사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새로운 역사를 기록을 해왔습니다. 벌써 23개국에 진출을 했고 작년 매출액은 2조 2천억을 넘어섰습니다. 뭐 2년 전에 뭐 1조 넘어섰다고 우리가 한참 축하를 하고 했는데 벌써 2조 2천억이 넘어갔습니다. 매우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우리는 코로나 사태를 지금 2년째 겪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는 풍신연등을 외쳤습니다. 바람이 빠를수록 솔개는 더 높이 나른다. 어떠한 역경이 오더라도 우리는 가야만 한다. 바람이 불어도 가야 한다. 외치면서 우리는 그 역경을 잘 극복했고 그 역경을 통해서 더 높이 나르고 있습니다. 애터미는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거 분명히 맞습니다. 예. 애터미는 이미 새로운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 새로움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다시 또 새로워져야 된다. 그래서 어제의 애터미와 오늘의 애터미가 달라져야 된다. 지난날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와 애터미가 달랐듯이 이제는 어제의 애터미와 내일의 애터미가 달라야 된다. 그래서 일신우일신을 올해 새로운 사자성어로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대붓을 가지고 서예가로 제가 또 새로운 변신을 했습니다. 우리 직원들이 대북 퍼포먼스를 하자고 했을 때 그거 못한다고 했어요. 뭐든지 하려고 하면은 10년은 하고 뭐를 한다고 해야 되는데 내가 초등학교 때 습자지에다가 붓글씨 써본 것 이외에는 그 뒤로 붓글씨를 써본 적이 없다. 그런데 우리 직원들은 해야 된다고, 할 수 있다고. 그래서 정말 밤늦게까지, 또 이 붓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손에 물집이 잡히더라고요. 열심히 썼습니다. 어줍지 않지만은 그래도 제법 괜찮은 글씨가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이 일신우일신이라고 하는 이 글을 이제 전 세계로 내보내게 됐습니다. 물론 중국에서 이 서예가들이 보면은 참 어줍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한 달 동안 한 겁니다. 그냥 날밤 새가면서. 예. 자, 우리는 뭐든지 새롭게 도전하고 변신하겠다는 마음만 먹으면은 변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계속해서 새로운 회사로 변신을 해 갈 것입니다. 애터미는 지금까지 가장 기본적인 것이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었습니다. 정말 이번에 획기적인 상을 우리가 수상을 했습니다. 세종대왕상을 수상을 한 겁니다. 발명 특허에 있어서 장영실 상만 받아도 정말 대단하다고 얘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 위에가 세종대왕상입니다. 1년에 약 13만 개의 발명 특허가 등록이 됩니다. 특허 등록만 돼도 괜찮은 겁니다. 그런데 그 13만 개 중에서 최고의 상을 받은 것이 바로 우리 애터미 앱솔루트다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화장품 업계에 지금 K-뷰티가 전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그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회사들도 아직 화장품 가지고 이 발명 특허 중에 세종대왕 상을 받은 회사가 없습니다. 화장품 업계에서는 애터미가 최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격은 반의 반도 안 되는 가격에 우리가 팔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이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을 도구로 해서 이제는 국내 시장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고 전 세계 시장으로 나갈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한단계 무한누적입니다. 이 무한단계라고 하는 것이요, 정말 이 네트워크 마케팅에 있어서는 꿈과 같은 거예요. 어떻게 100단계, 1000단계, 10,000단계 내려간 실적도 내 1단계하고 똑같이 계산을 해서 수당을 줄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다 단계를 자릅니다. 예. 그래서 5단계까지 준다, 7단계까지 준다, 많으면 12단계까지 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하고 가까운 곳에, 내하고 가까운 단계에서 유능한 리더가 나오지 않으면은 내가 성공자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내 밑으로 저 밑에 10단계, 20단계에서 성공자가 나오더라도 내 수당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것이 대부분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의 수당 체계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1단계나 100단계나 1000단계나 10,000단계에서 일어나는 매출도 똑같이 수당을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는요, 엄청난 비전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내가 좀 능력이 없다 해도 계속해서 해 나가기만 하면은 어디선가는 훌륭한 리더가 나오게 돼 있다. 일할 만한 사람이 나오게 돼 있다. 희망을 가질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무조건 희망을 가지고 하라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꿈을 키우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시스템이 그것을 증명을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무한 단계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정말 능력 있는 그런 온팽이가 아니더라도 반팽이만 되더라도 성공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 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뭐 소문으로 들으셨겠지만은 semi sales master 150만 PV만 되면은 이렇게 한 달에 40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한 20% 정도를 받을 수 있는, 그러면은 이제 후원 수당하고 하면은 한 80에서 100만 원 정도는 벌 수 있는 그 단계가 하나 이제 생겼습니다. 우리는 이제 바로 실시를 못하는 것은 법이 3개월 이렇게 공시를 하고 나서 하도록 돼 있어서 이제 4월 전반기 후반기부터는 이제 그게 가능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세일즈 마스터 되는데 1년 걸리고 2년 걸려서 너무 사업이 힘들어요. 중간에 주저앉았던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조금은 쉽게, 아, 절반만 가도 돈 100만 원은 되는구나. 그러면 어때요? 이제 거기서 다시 한번 이제 점프를 하면은 세일즈 마스터 가게 되고, 그것이 오토로 되면은 한 200만 원 정도는 소득이 되는, 이런 이제 첫 단계가 계단이 너무 높다고 해서 이제 우리 리더분들의 요청과 또 우리 직원들이 열심히 연구를 해서 이제 중간 단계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판매사가 아니고 판매사라고 소문이 났더라고요. 예, 그 판매사가 있다 보니까 이제 판매사를 이렇게 후원하다 보면은 나는 세일즈 마스터를 좀 쉽게 가게 되고, 그러면 이제 다이아몬드도 유지가 쉬워지고, 그래서 아마 직급 달성해놓고 유지를 잘 못하셨던 분들 계속해서 유지하는데 매우 도움이 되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요즘에 이제 부업으로 뭔가 하고 M 잡느라고 그래가지고 여러 잡을 가지고 일하는 분들, 그런 분들도 이제는 많이 애터미에 조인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또 애터미가요, 사실은 이 전업으로 뛰는 사업자들에게도 정말 좋은 수당 프로그램이 그렇게 돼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저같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좀 아는 사람이 시작을 한다면은 저는 이렇게 해요. 주변에 이렇게 양쪽으로 2명 이상, 한 서너 명 정도의 세일즈 마스터 할 사람들을 세우고 저는 처음부터 다이아몬드로 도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밤도 낮도 없이 24시간 내 파트너들을 세일즈 마스터를 유지를 시키는 거예요. 그 대신에 명단 다 적으라고 가져오는 거예요. 그리고 같이 만나러 다니는 거예요.
사실 우리 초창기 제가 스폰서였던 거 아시죠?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렇게들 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찜질방에서 자면서 어디든지 가가지고 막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처음부터 바로 세일즈 마스터 다이아몬드 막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지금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한다고 하면은 저는 그렇게 하겠어요. 그 대신에 네트워크 마케팅의 경험이 없으면은 그 전에 준비를 철저하게 하는 거예요. 수당체계 제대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될까요? 못해도 될까요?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내 파트너들을 도와줄 수가 있는 거예요. 제품 설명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제품에 관심이 있으면 제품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수당체계에 관심이 있으면 수당체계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이 사업의 비전에 관심이 있으면 이 사업이 얼만큼 큰 꿈을 이룰 수 있는 이런 비전업을 한 그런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그 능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 능력을 갖춰 가지고 자, 본격적으로 출발한다 하면은 그때는 바로 다이아몬드 정도 해서 내 밑에 한쪽에 서너 명씩, 서너 명씩. 왜냐하면 둘만 가지고는 안 돼요. 그래서 서너 명씩 세일즈 마스터를 동시에 끌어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전업으로 뛸 수 있는 그런 수당체계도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내가 절박한 상황이다, 생계비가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정말 전적으로 뛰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소득도 좀 있고 여유가 있으면은 뭐 천천히 부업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도 되고, 그래서 각자 사정에 잘 맞도록 수당체계를 만들어 놨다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이제 절대적인 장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한번 소비자를 만들어 놓으면은 지속적으로 반복 구매를 자발적으로 해준다는 거. 이것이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제품이 뒷받침을 해주기 때문에 애터미는 성공이 가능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냥 가가지고 한번 카드 긁어가지고 물건 사도록 해서 그 다음에는 이제 계속해서 새로운 사람하고 새로운 사람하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기존의 다단계 사업하고는 차원이 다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애터미에서 이제 이 부업으로 하실 분들은 뭐 나름대로 부업으로 하시고요. 정말 내가 전업으로 뛰어야 되겠다 하면은 다부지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자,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벌어서 우리는 또 쓰는 것도 잘 써야 됩니다. 이번에 우리가 이제 컴패션에 120억 1000만 달러를 기부를 했습니다.
그거는 정말 우리 아이들 지금 저녁을 못 먹고 자는 아이들이 전 세계 3억 6,900만 명이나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자연재해와 그 다음에 또 이 코로나 때문에 정말 아이들이 위기에 처해 있는, 그래서 한 달 뭐 두 달이 아니고 하루 이틀 지나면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런 이제 길거리에 내몰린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도와야 되겠다 해서 이제 1,000만 달러를 보내서 또 Haiti 같은 지진이 나가지고 아이들이 이게 어디 있을 데가 없는 거예요. 비가 오면 그대로 비를 맞이해야 되는 이런 이제 상황에서 빨리 이렇게 박스로 이렇게 임시 집을 지어 가지고 또 거기 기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주고 하는 긴급 구난 하는데 돈이 좀 쓰였고, 또 우리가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1,000명의 아이들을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1인당 5만 원씩 보내니까 한 달에 5천만 원씩. 그래서 제가 월급이 좀 많기는 합니다. 임페리얼보다는 좀 적지만은 그래도 제법 많은 편이에요. 그런데 한 달에 5천만 원씩 보내니까 지금 거덜이 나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매달 마이너스가 지금 나고 있는데, 어떻든 정말 이 1,000명의 아이들을요, 제가 이렇게 카드를 1,000장을 받아봤어요. 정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정말 이 아이들이 한 달에 5만 원이 없어서 저녁을 못 먹고 잠잔다는 거. 그런데 컴패션 센터에 오면은 한 끼라도 배부르게 먹여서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삶 왜 사는지에 대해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기관입니다. 또 애터미 회사는 10,000명을 이제 후원을 합니다. 그래서 매달 5억씩, 1년이면 60억 정도가 지금 컴패션에 지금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할 수만 있다고 하면은 정말 한 명의 아이라도 후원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또 애터미 사업을 하는데, 그래, 내가 조금만 더 하면은 한 명 할 수 있고 또 한 아이를 또 내가 후원할 수 있고, 그래서 내가 노력을 해서 한 달에 5만 원 더 버는 것만 가지고도 내가 한 아이의 생명을 살릴 수가 있고 그 아이에게 영원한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런 일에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든 우리는 이제 나 하나만 뭐 먹고 사는 문제 해결하는 정도가 아니고 당연히 그것도 해야 되겠죠. 우리가 축복의 주머니가 되는 것이 아니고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나를 통해서 하늘의 축복이 여러 사람들에게, 어려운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겠다는 꿈을 가지고 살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한없이 재산만 쌓아가지고 사실은 또 다 놓고 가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허망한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부자 되고 나면은요, 우울증 걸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요, 이거 다 놓고 얼마 후에 가야 된다는 생각이요, 예, 굉장히 없을 때보다 더 답답해지는 수가 있어요. 문득 문득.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영원한 생명을 얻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이 생애가 끝나더라도, 이 비오스의 삶, 생물학적인 생명이 끝나더라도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영원한 생명, 조에라는 생명을 가지고 또 이 몸이 이제 날마다 후패하잖아요. 예. 그렇지만은 새 몸을 받는다. 정말 빛나고 영광스러운 새 몸을 받는다. 이 육의 몸이 있은즉 하늘에 속한 신령한 몸이 있다. 성경에 분명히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저는 그 신령한 몸을 받을 생각에 들떠서 살아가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제 인생 시나리오 이제 쓰는 거 들으셨습니다. 인생 시나리오 쓰는 거 애터미 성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이 어떻게 성공할 것인가를 그려 놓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그려 놓을 때 그렇게 될 수만 있다고 하면은 나는 정말 미쳐버릴 것 같다. 나 정말 그렇게 될 수만 있다고 하면은 하다가 죽더라도 나 그거 하겠다. 이런 정도의 꿈을 그려 놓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인생 시나리오를 쓸 때 대개는 좀 애누리를 많이 해서 쓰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돼요. 아이고 500만 원만 벌어도 어디야? 아이고 1000만 원만 벌면은 뭐 너무 좋겠다. 막 이렇게 쓰다 보면은요, 어떤 현상들이 생기냐면은 어떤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아이고 까짓 거 뭐 500만 원 안 벌고 말지 뭐 내가 뭐 그거 없다고 못 살아 하면서 주저앉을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자, 한 달에 1억씩을 번다. 어때요? 미쳐버리지 않겠어요? 1억이면은요, 사고 싶은 집 다 삽니다. 매달 1억씩 들어오면은 타고 싶은 차 다 탑니다. 그렇게만 살 수 있다고 하면은, 또 우리가 정말 어려운 우리 가족들, 친척들, 이웃들 정말 도와줄 수만 있다고 하면은 내가 몸이 부서지더라도 정말 하다가 죽더라도 미친 듯이 하겠다 하는 그런 꿈을 여러분들이 계획에다 세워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런 꿈을 시나리오를 쓰신 분들은 미친 듯이 해요. 그리고 로얄 마스터, 크라운 마스터까지 쭉쭉 성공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인생 시나리오가 희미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적당히 쓰신 분들, 아 여기까지 안 가도 돼, 뭐 되면 좋지만은 여기까지만 가도 돼, 이렇게 써놨던 분들 보면은요, 하다가 주저앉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누구나 시작할 수 있지만 아무나 성공하는 건 아니거든요. 누가 성공하냐면은 큰 꿈을 그려놓은 사람들이 성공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쓰는 것이 어렵고 겁나다는 거 누구보다도 잘 알아요, 제가. 그렇게 쓰는 것이 겁나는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내가 한 달에 1억씩을 버는 사람이 된다고 쓰는 것 자체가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용기는요, 두려움을 모르는 것이 용기가 아니에요. 두려움과 맞서는 것이 용기예요. 여러분들이 1억을 벌 수 있다고, 나 그런 사업을 시작했다고 같이 하자고 선언을 할 때 어떤 두려움이 있냐면, 그렇게 얘기했다가 안 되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두려움과 맞서야 되는 거예요. 제가 회사 처음 차려놓고 사무실다운 사무실도 없을 때 A4 용지로 회사 간판 걸어놓고 280만 원짜리 중고 카니발 타고 다닐 때 지방에 세미나 가가지고, 그것도 많지도 않아요. 7명, 많아야 15명 모아놓고 10억을 줄 수 있다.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면 10억을 줄 수 있다. 애터미는 글로벌 회사가 될 거다. 전 세계 시장을 휩쓸어 버릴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할 때 전들 속으로 두려움이 없었겠어요? 첫째 두려운 것이죠. 너나 해라, 너나. 말이 되냐? 이러는 분들이 두려워요. 그렇게 나올까 봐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얘기 듣다가 가버리는 사람들. 그 다음에 따라오다가 그렇게 안 됐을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 이거예요. 회사가 지금 100% 성장한다는 보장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떤 회사보다도 어렵게 시작한 회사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실패를 하면 또 사기꾼 소리 듣는 거예요. 그 두려움이 저 속에 있었어요. 정말 두려웠어요. 어떨 때는 눈물이 날 만큼 두려웠어요. 그렇지만 제가 두려워하고 주저앉으면은 내하고 같이 하는 사람들 어떡하냔 말이에요. 대책이 없는 거예요. 정말 어떻게 할 수 없는 사람들만 주변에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두려워도 할 수 있다고, 해야 된다고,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소리 소리 지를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이라고 하는 것은 목표를 세우는 거예요. 현실을 목표까지 끌어올리는 것이 일이에요. 그런데 현실하고 목표가 같이 붙어 있다고 하면 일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목표를 세우세요. 현실을 벗어나는 그런 목표를 세우셔야 되는 거예요. 정말 이렇게 될 수만 있다고 하면 미쳐버리겠다는 그런 목표를 세워야 진짜 미치는 거예요. 미치지 않으면 미칠 수가 없어요.
불광불급. 그래서 정말 미친 듯이 일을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결과가 뭐 예를 들면은 뭐 나오는 사람도 있고 안 나오는 사람도 있고 그게 아니에요. 그렇게 미친 듯이 하는 사람은요 100% 다 나오고요, 안 미친 사람들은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안 미친 사람들이 더 많아. 그래서 모두가 다 성공 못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 미치면은 다 성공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올해는 국내도 비약적인 성장을 할 것입니다. 해외 시장은 말할 것도 없어요. 작년에도 40% 이상 성장을 한 거예요. 지금 이 상황 하에서도 바람이 빠를수록 거셀수록 우리는 더 거침없이 나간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꿈을 갖지 않으면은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 힘들어하는 사람들, 부모님, 또 배우자, 또 자녀들, 또 친척들 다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중에 한 사람만 제대로 일어서면은 우리 김광열 임페리얼 마스터 그 가족들이 보면은요 50명 정도가 지금 뭐 임페리얼, 크라운, 막 로얄, 뭐 스타마스터, 샤로는 거의 다야, 가족들이. 그러니까 50명이 지금 리더로 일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집안에 떨어지는 돈이 수억이에요, 매달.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그냥 집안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 성공은 여러분 한 사람만의 성공이 아니고 집안이 일어나는 거예요. 정말 집안에서 존경받는 그런 이제 리더로 성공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주변에다가 내가 이런 성공자가 될 거라는 것을 알리는데 여러분들이 용감하게 용기를 내서 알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를 주춤주춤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퍼져나갈 게 제대로 안 퍼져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얘기한다고 다 듣는 것은 아니에요. 따라서 하고 안 하고는 다 자기 마음이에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얘기는 일단 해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왜 내한테는 얘기 안 했냐 이 원망을 안 들어요. 그래서 일단 얘기를 하세요. 그런데 얘기를 해놓으면은 나중에라도 따라와요. 왜? 여러분들이 성공하고 났는데, 성공하는 모습 그 형편없다고 생각하고 무시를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한 달에 5천만 원 1억씩을 벌고 있는, 차가 바뀌고 집이 바뀌고 삶이 바뀌어버린 그 모습을 보고 안 따라 나서겠어요? 다 따라 나서요. 그러니까 거절하더라도 거기다가 던지세요. 정말 과감하게 용기를 내서 주변 사람들에게 선포를 하는 성공자들이 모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강의 마치겠습니다.